무! 두근두근해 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세이브 코드를 읽혀줘. 통신 중! 잠깐만 기다려줘. 통신 성공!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에디션을 선택해줘. 아이프리 그랑프리 개최 중이야. 마이 캐릭터 페스티벌 개최 중이야. 힘내자! 라이브 준비를 해볼까?
버스 준비 멀리 멀리 퍼져나가네.
열심히 할게. 한 명의 라이브야.
단 한순간도 놓칠 수는 없는 걸. Let's party party 빨리 시작하자. 아이프리 버스 아이프리 버스 준비 오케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네. 단 한순간도 놓칠 수는 없는 걸. Let's party party 빨리 시작하자. 아이프리 버스 아이프리 버스 준비 오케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네. 단 한순간도 놓칠 수는 없는 걸.
결정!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
Let's party party 빨리 시작하자. 아이프리 버스 아이프리 버스 준비 오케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네. 단 한순간도 놓칠 수는 없는 걸. Let's party party 빨리 시작하자. 아이프리 버스 아이프리 버스 준비 오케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네. 단 한순간도 놓칠 수는 없는 걸. Let's party party 빨리 시작하자.
아이프리 버스데이.
아이프리 버스 아이프리 버스 준비 오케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네. 단 한순간도 놓칠 수
코디 Change the Ride! 가자! 우와! Cosmetic zone이야, 무! 네일! Lip! Cosmetic 완벽해, 무! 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나!
오늘의 코디는 프리즘 스톤. 반짝반짝 빛나는 디자인으로 화려함이 돋보여.
알고 싶어! 나의 비밀의 miracle! 뭐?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
이번 심사위원들이야.
Welcome to Wonder Wonderland. 함께 가자 아이프리. Welcome to Wonder Wonderland. 너희와 함께해. 아이프리 버스 준비 오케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네. 단 한순간도 놓칠 수는 없는 걸. Let's party party 빨리 시작하자. 아이프리 버스 준비 alright. 이어지는 미래에도 지금부터야 바로 시작하자고. So cute cute 귀여워져 반드시 아이프리 let's go now. Let's dance let's dance 아이프리. Yeah, yeah. Let's dance let's dance 아이프리. 평소와 같은 곳에 weekend 어느새 친구 되었잖아. 정말이야. 여기 여기 봐 이 코디 해보자 같이. Yeah yeah yeah. Let's dance let's dance 아이프리. 보여줄래 비밀의 미소 가득 이미지를 바꿔버려 fancy. 누구보다 귀여워 보일 거야. 한 걸음만 내디디면 lucky. 아이프리 내일의 motivation. 아이프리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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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Gimme gimme 사랑의 리듬으로 lovely lovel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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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운명의 심사 타임! 이, 이건 이럴 수가! 왔다! 합격이다!
해냈다!
멋진 무대 고마워.
오늘의 결과다 뭐! 또 놀러와. 카드를 잊지 말고 가져가.